안녕하십니까. 오늘 리뷰에서는 저렴하지만 꽤 괜찮은 위스키를 다뤄보려고 준비를 해왔습니다. 듀어스 십이 년 더블 에이지. 듀어스는 한국에서는 그다지 유명하진 않은데, 왜냐하면 발렌타인과 조니워커 같은 워낙에 강력한 네임드가 있기 때문에 한국에선 그다지 유명하지가 않은 술입니다. 근데 얼마 전에 정치적인 이슈로 인해서 듀어스 이름이 잠깐 반짝하면서 엄청나게 핫한 적이 있었죠. 근데 그거는 더블 더블이라는 고숙성 라인업이어갖고 이거랑은 좀 다릅니다. 듀어스 십이 년은 시바스리갈 십이 년, 발렌타인 십이 년, 조니워커 블랙 정도의 숙성도를 가진 그 비슷비슷한 라인업의 blended 위스키입니다. 얘는 이제 케이스가 일단 이뻐요. 이거에서 한 단계 올라간 게 이제 십오 년 버전인데 걔부터는 틴 케이스를 줍니다. 면세점 버전은 일 리터라서 이 틴 케이스가 엄청 크고 아름답고 뭔가 집에 갖다 놓으면 쓸모가 있을 것 같은, 어르신들 술장 속에 하나쯤은 있을 법한 그런 느낌의 틴 케이스가 들어있죠. 얘는 이제 십이 년이어서 그런지 종이 케이스에 들어있는데, 오, 그래도 종이 케이스 치고는 꽤 괜찮은 편입니다. 근데 이제 케이스를 이제 보자면, 음, 듀어스 십이 년 얘는 더블 에이지 공법으로 만들었다 그러고요. 옆에 보면은 뭐 말린 과일, 뭐 시트러스, 뭐 감귤계, 그리고 바닐라 향이 느껴진다라고 합니다. 뭐 뒤에는 이제 뭐 double age for extra smooth라고 되어 있는데, smoothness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얘네가 숙성을 시키고 또 육 개월 동안 또 숙성을 시켜서 더블 에이지라는 공법을 쓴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옆에 보면 이제 뭐 이런 게 있다, 뭐 이렇게 설명을 한 거죠. 더블 에이지들은 이런 거다. 이게 바로 제가 좀 전에 설명해 드렸던 거고, 꺼내보도록 하죠. 자, 이게 듀어스 십이 년입니다. 요 듀어스 십이 년은 키 몰트가 올트모어랑 에버펠디로 이루어져 있는데, 에버펠디는 되게 굉장히 좋은 술이지만 역시나 한국에서는 그다지 유명하지 않은 술이어서 마트에서도 잘 구경하기 힘들고, 제주공항 면세점 가면은 좀 싸게 팝니다. 중문 면세점에서 에버펠디 십이, 십육 이렇게 좀 싸게 팔아요. 십만 원 이하에서 살 수 있는 저렴한 고숙성 위스키가 에버펠디 십육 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일 리터 버전이 아니고 면세점에서 산 게 아니어서 그냥 칠백짜리 버전이고, 앞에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자체가 좀 예전에는 많이 싸게 팔았던 물건이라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제 술 안 마시던 시절, 그러니까 호랑이가 담배를 피우던 이천십사 년 정도에는 막 이삼만 원대 떠리를 치고 그랬다고 하네요. 대체 원가가 얼마란 이야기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얘가 요새 프로모션을 좀 하는지 삼만 원대 할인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무슨 편의점 어플이라던가, 아니면 뭐 위스키 온라인으로 구매해서 픽업하는 어플이라던가, 아니면 뭐 이렇게 몇 가지 샵들에서 얘를 좀 삼만 원대 후반, 사만 원대 초반에 할인을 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 제가 생각하는 blended 십이 년 중에는 아마 얘가 최강이 아닐까. 왜냐하면 듀어스의 화이트 레이블이라고 있습니다. 이거보다 한 단계 아랫 모델인데, 예전에는 바에서 하이볼이나 뭐 미주알이 이렇게 해서 줄 때는 그 화이트 레이블을 많이 썼어요. 그리고 실제로도 많이 팔리는 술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뭐 안 마셔볼 수가 없겠죠?
자, 미니 샷잔. 아, 미니 샷잔은 아니고 이제 nosing glass라고 이름을 정확하게 붙여줘야겠네요. nosing glass. 얘는 일단 뭐 이렇게 특별하게 볼 건 없고 그냥 평범하게 물로 이제 알코올 퍼센트를 맞춘 사십 도짜리 blended 십이 년 숙성 위스키입니다. 향을 맡아봐야겠죠. 자, 색상은 좀 밝은 호박색, 그러니까 카라멜로 착색이 살짝 된 밝은 황금색, 호박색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향을 맡아보죠. 음, 제가 얘를 칠월에 구입을 해서 따서 좀 마시고 하이볼로도 좀 마시고 해서 한 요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이제 airing이 살짝 된 것 같습니다. 얘를 처음에 따면 역시나 알코올 향이 조금 나오긴 합니다만 뭐 금방 날아가요, 그거는. 그리고 바닐라의 은은한 이 단향, 이게 엄청 잘 느껴지는 술입니다. 그리고 이 nosing glass에 코를 박고 향을 맡아봐도 알코올 향이 훅 들어오고 이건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마셔본 요 듀어스는 굉장히 부드러운 술이기 때문에 알코올 향도 좀 적은 것 같습니다. 전반적으로 아름다운 술이에요. 가격도 좋고. 이제 맛을 봐야겠죠? 제일 중요한 건 맛이니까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타격감 거의 없고요. 처음에 꿀떡 넘어올 때 살짝, 아주 살짝 자극적인 오크 향이 살짝 올라오고 그 뒤는 바로 부드러운 바닐라로 바뀝니다. 근데 십이 년짜리 저숙성임에도 불구하고 마시고 나서 이렇게 숨을 쉬면 바닐라 향이 이렇게 살며시 올라와요. 이게 뭐 바닐라 몬스터 같이 막 십오 년, 막 팔 년 이런 거나 싱글 몰트나 뭐 이런 것처럼 바닐라 향이 폭발적으로 올라오는 그런 거랑은 좀 다른데, 맛 자체가 부드럽다 보니 바닐라 향도 굉장히 부드럽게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자극적이지가 않아요. 발렌타인 십이보다 덜 자극적이고 부드럽고 달콤한 술입니다. 좀 더 마셔보죠. 음, 얘는 어쨌든 술을 마시면 팍 하고 치고 오는 그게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마시고 크 하는 느낌보다는 딱 마시고 꿀떡, 아 달다, 그 되게 짧은 순간에만 소량의 타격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격투 게임으로 치면 짠손 짠발 같은 거예요. 뭐 류 이런 애들 앉아서 이렇게 약발 누르면 이렇게 톡톡 치잖아요. 그냥 그 정도의 타격이고, 바닐라는 좀 깁니다. 그래서 자극적이지 않고 순한 술을 좋아한다라고 하면 이거 확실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덕에 하이볼로 말아도 맛있는 술이죠. 최근에는 이제 가격도 싸졌으니까 이거 음, 좀 많이 올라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로 별점을 줘야겠죠? 듀어스 십이 년 별점 별 여섯 개. 의외의 경우로 제가 <laughs> 가끔씩 여섯 개짜리를 줄 때가 있는데, 얘가 여섯 개인 이유는 간단해요. 요새 가격이 좀 싸져서 삼만 원대에도 구할 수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극적이지 않고 순하고 달콤한 맛의 위스키라는 거죠. 이렇게 얘기하면은 나는 사나이라 어? 타격감 쩔고 응? 샥 하고 오는 뭐 그런 걸 원한다 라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을 위한 술들은 여기 뒤에 있습니다. 이렇게 클라이넬리시, 아드벡 뭐 이런 거 마시면 되고요. 아니면 뭐 여기 탈리스커, 어, 모구리 식당도 있었죠. 여기 이런 거 마시면 되는데, 듀어스는 정말 그 호불호가 덜 갈리는 순한 술입니다. 사실 이런 게 무서운 술이에요. 자주 마실 수 있으니까. 얘는 기껏해야 어쩌다 한 잔 맞고 끝입니다. 저는 얘도 맛은 있는데 타격이 너무 세잖아요. 근데 얘는 하이볼로 마셔도 되고 노징 글라스로 요만큼 따라서 꼴딱꼴딱 한 두어 잔 마시고 아, 잠 잘 오겠구나 이러고 잘 수 있는 그런 술입니다. 그래서 별 여섯 개. 괜찮은 술이에요. 발렌타인 십이가 이제 단종이 된다 그랬으니까 그 공백을 채울 수 있는 술은 제 생각엔 이 듀어스 십이 같습니다. 마케팅만 잘하면 한국에서 잘 팔리겠죠. 그렇다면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죠. 안녕히 계십시오.